음, 게임 먼저 보여드릴까요? 게임이 뭐냐면 이거 아실라나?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뭐 대충, 어머 욕 쓸 뻔했다 야. 개스. 대충 뭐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내가 한번 봐봐. 한번 뭔 내용인지만 보여줄게. 뭐야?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되게 음산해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거는 모바일 바람이 아니고 좀 무섭습니다. 네, 소리가 음산하죠. 마을 밖에 있는 아무도 살지 않는 저택. 그곳에서는 괴물이 나온다는 소문이 있다. 어. 아는 생각보, 생각하는 것보다 깨끗하네. 왠지 추워. <laughs> 뭐 이런 거. 공포게임입니다. 예, 유튜브에서 아마 보셨을 거예요. 여기서 탈출을 해야 됩니다. 뭐, 뭐 보면은, 아이고, 소리 깜짝깜짝 놀래네, 이거. 아니요, 아니요. 이거 잠깐 어떤 건지만 보여주고, 아까 이 접시가 깨졌나봐. 아니, 할 생각이 없었는데 왜 이걸 또 하고 있냐. <laughs> 기읍, 기읍, 기읍. 기읍, 기읍, 기읍군. 야, 길이 어디야? 접시 파편을 얻었답니다. 어? 어, 멀쩡했, 어, 어, 됐다. 예, 예. 사람 지나가죠? 쓱. 예, 귀신 한번 보고 끌 겁니다. 아, 안 열리네. 아, 근데 소리 너무 큰데. 나 무서운데, 이거. 그냥 나가면 안 되냐? 저는 칠자 때 사냥을 안 하고 채굴을 돌려가지고. 아이, 시대.
안 나가줘요. 어이씨. 덜덜덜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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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지 마요. 지가 열렸어. 내가 연 게 아니라 지가 열렸어. 타케시 덜덜덜덜 덜덜덜덜.
노동샵 진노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추천 고맙습니다. 어, 진노아님 안녕하세요. 덜덜덜덜. 저 새끼 말하는 게 덜덜덜밖에 없네. 이 새끼가. 공포게임이야. 나 근데 심장 겁나 약해가지고. 집 구조인 것 같아요. 그죠? 집 구조. 골무라뇨 말넘심. 너무해. 열리지 않아. 이 층. 야, 이거 소리 어마어마하다. 배경음악. 좀 몰두하게 되네. 어, 더 이상 뭐 갈 데가 없어. 도서실을 얻었다고 했으니까. 어? 진격의 거인 새끼. 진격의 거인이 아니라 전독 아님 전독? 뭐 없어. 뭐 가져갈 게 없는데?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갈기니까 침실, 침실 열쇠. 어이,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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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이 소리 너무 싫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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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올 것 같아, 올 것 같아. 오지마, 새끼야, 오지마, 새끼야, 오지마, 새끼야, 오지마, 새끼야, 오지마, 새끼야. 아니, 보여주려고 게임을 하고 있잖아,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뭐야. 아, 개무서워. 아, 아, 무서워, 시댕. 무섭습니다. 아까 근데 이 친구는 어디 갔어? 여기 안에 있던 애? 어이씨. 잠깐, 침실을 얻었다 했으니까 침실 어디야? 아니, 여러분들 왜 하고 있잖아요, 지금. <laughs> 나 갈라 했는데. 침실 어디야? 오, 오케이, 숨는 거 확인. 나만 몰라 했는데. 뭐야? 야, 이거 버그냐? 뭐야, 렉이야, 이거? 야, 뭐야, 이거? 부분이 없어졌어. 아, 원래 그래요? 어, 뭐야, 침실.
오씨. 엔터 누르면서 갈기면서 가고 있어가지고. 어, 뭐야? 어, 어떻게 쓰냐? 키를 몰라. 아이씨. 아, 아. 세이브, 세이브도 있다. 세이브 한번 하고, 아이템을. 아니, 염병할. 안 돼! 어떻게 지우지? 어서오세요. 오씨, 오케이, 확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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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놀랬어. 이 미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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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명 떨어졌어. 어, 미친. 어, 어, 내 조명, 내 조명 사망했다. 아, 씨. 어, 어, 야, 씨. 와, 개 깜짝 놀랐네. 염병. 깜짝 놀랐어.
Smile, swing, sister, sadistic, surprise,
삭제해라 애송이.
아, 내 사망. 내 조명 사망했어. 아, 씨. 개 깜짝 놀랐네. 갑자기 어디서 나타나가지고. 아, 이런 게임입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선은. 아, 힘들었다. 아니, 이거를 채팅으로 욕할 뻔했다고?
잠시 후.
뭔가? 이거 두 개 필요 없고. 그러면, 나가. 나가, 이 자식아! 열리잖아. 아씨! 아, 소름 돋아. 아, 아, 아. 왜 또 있어? 이런 데가 있어? 아, 뭐 튀어나. 아!
서클 분노
아! 엄마, 엄마!
일단 잘 즐기다 보면 금방 사라져요.
엄마, 엄마! 엄마! 뛰어, 뛰어! 인상 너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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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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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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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워. 아씨, 아, 손, 내 손. 아씨. 아니, 아니. 아, 너무 무서워. 아씨, 내 손, 내 손. 세이브, 세이브. 아니. 아, 돌아버리겠네, 이거. 아니. 아, 나 어디가, 어디까지 갔지? 기억이 안 나. 여기 들어가가지고. 가만있어 봐. 여기 해가지고. 어, 뭐야. 라이터를 얻었다. 그럼 여기는 이제 끝인가? 그럼 뭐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제? 아씨, 달칵 소리 들을 때마다 힘드네. 더 들어간다고요? 들어갈 수가 있어? 아, 여기 안 들어가지던데? 안 들어가져요. 문 닫고 다녀. 아씨. 어! 문 열려있어. 어, 님 화장실 소리, 님 변기 소리. 세제를 얻었다. 화장실 두 개야? 뭐야, 디테일하네. 화장실 열 수도 있어. 아쉬워. 아이, 방제 좀 바꾸고. 아니, 나 안 할라 그랬는데 왜. 아니, 무섭다. 이게 뭐라고 괜히 무섭네요. 제 말이 그 말입니다. 바뀐 게 없거든? 여기 그대로야. 여긴 그대로고. 오! 붙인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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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아이템을 손수건을 사용을 한다. 딱 하면 되지. 구일오. 구일오. 아, 네, 다른 컨텐츠도 자주 합니다. 뭐 다른 게임도. 구일오. 아니, 갑자기 튀어나오고 지랄이야, 지랄이. 아니, 이거 미치겠네, 이거. <laughs> 씨. 아, 돌아버리겠네. 아니, 아니, 너무 놀랬어. 아, 진짜 너무 놀랬어. 아, 뭐야. 아니, 나 어디까지 했냐? 진짜 나도 생각 못해. 나, 아, 이거 저장을 못했는데? 아니, 다시 갔다 와야 되잖아.